안녕하십니까. 염블리의 비밀노트 시작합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사월이니까 뭐 벌써 이 분기가 시작됐습니다.
네.
참 빠르죠? <laughs> 예, 예.
네, 금방 가네요, 진짜. 예.
일 분기 시장을 어떻게 볼까 한번 정리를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좀 아쉬움이 있는지 좀 만족스러운지 어떻습니까?
네. 아니, 뭐 많은 분들이 다 아쉬우실 것 같아요. 왜냐면 연초 이제 좀, 아, 작년 하반기 안 좋았으니까 좀 좋겠지 이랬는데 연초부터 안 좋은 뉴스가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뭐 오스템 임플란트 횡령 그 첫날부터 그런 게 터져가지고, 그리고 거기다 미국이 더 많은 긴축을 한다고 발표를 이미 해버렸고, 또 전혀 예상치 못했던 전쟁까지 네, 발생하면서 다시 이제 이천육백까지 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근데 또 소득은 있었던 게 그런 악재들을 어쨌든 시장이 소화를 해버렸어요.
네. 예. 아, 그랬네요.
하면서 또 삼월에는 증시가 반등해버렸잖아요.
네.
어쨌든 월간 기준으로 코스닥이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시장이 뭐 물론 아쉬운 점은 여전히 많고 해결될 난제는 많지만 뭔가 희망은 좀 보였다.
예.
그러니까 좀 뒷심은 강해진 좀 그런 모습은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음. 뭐 그런데 이번 주 증시는 약간 박스권이었지 않습니까?
네.
뭐 이번 주 증시에서 일어났던 주요 이슈, 이슈들 뭐 한번 정리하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주는 뭐 일단 목요일까지 분위기가 좀 좋았어요. 뭐 그러니까 월요일 날 조금 이제 부진한 걸 빼고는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지면서 분위기들이 계속 살아나는 모습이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 미국 증시가 이제 연달아 급락을 하면서 좀 분위기가 좀 다시 꺾이면서 마무리가 좀 됐던 것 같고, 가장 좀 뭐 그 소득은 어쨌든 이제 변동성은 좀 축소됐다.
예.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확실히 지수의 이제 이 하루 일중 그 변동폭이 굉장히 많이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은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네.
뭐 미국의 빅스 지수도 다시 예전처럼 굉장히 떨어졌던 것으로 좀 알려져 있고, 근데 좀 안 좋았던 부분들을 몇 개 말씀드리면 외국인 매도가 여전히 많습니다. 예, 이번 주에도 거의 한 팔천억 가까이 매도가 좀 출회가 됐고, 그 매도의 대부분이 거의 그냥 삼성전자 쪽에 집중이 됐던 것도 좀 아쉬웠던 좀 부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상하이시가 봉쇄령이 또 내려졌잖아요.
아, 예.
지금도 이제 셧다운 상태인데, 이 상하이 같은 큰 도시를 어쨌든 봉쇄를 한다는 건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는 당연히 악재가 되겠죠. 거기에 또 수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이번 주 좀 증시에는 계속해서 좀 부담이었고, 실제 또 중국 지표도 안 좋았거든요. 제조업 지표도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시장은 이런 좀 악재들을 과거랑 다르게는 좀 잘 소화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일 분기 평가해드린 것처럼 그냥 일, 이월 달은 뭐 악재가 나오면 그냥 일방적으로 무너졌었어요. 그냥 그대로 이걸 충격을 받았는데 지금 삼월 들어서는 이렇게 좀 악재가 나와도 좀 뒷심을 잘 발휘해요. 그러니까 장 초반에 급락했다가 오르기도 하고 많았어요.
그런 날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약 후강이 되게 또 많이 나오는. 그래서 한마디로 이 이번 주도 좀 어쨌든 뭐 변동성이 뭐 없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시장이 악재들을 좀 과거보다는 잘 소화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는 좀 그 박스권 내에서 그냥 결국 등락을 거듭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약간 출구가 보이기 시작한 점, 이 점은 뭐 좀 긍정적인 요인 같은데, 일단 전쟁이 완화되니까 원자재 가격 같은 경우도 좀 안정세로 돌아설 수 있다. 뭐 이런 희망은 약간 호재로 작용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일단은 원자재 가격이 좀 어쨌든 이번 주 들어와서는 좀 안정감을 많이 찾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한참 아직도 이어지고 있지만 지금 휴전 얘기가 간간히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근데 협상을 하면 사실 아직은 큰 소득은 없어요. 사실 보면. 근데 서로 또 만남을 계속 이어는 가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결국 전쟁이 끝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의해서 그 고유가를 조금 이제 눌러주는 그런 요인으로 좀 작용하고 있는 것 같고, 사실 지금 뭐 우리나라 증시를 괴롭히는 삼 대 악재가 사실 그거잖아요. 전쟁, 미국의 긴축, 그다음에 중국의 봉쇄령.
네.
이 세 가지가 이제 가장 큰 악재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악재가 전쟁이잖아요, 사실. 이게 왜냐하면 전혀 예상을 못했던 악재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만 좀 종료가 된다면 물가라든가 이 경가, 물가 상승, 경기 둔화 이 두 가지가 사실 일단은 해결이 좀 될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전쟁 때문에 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휴전을 저, 저도 뭐 개인적으로 좀 빨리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게 종전까지 간다면은 굉장히 주식시장이 좀 긍정적인데, 이게 사월에 될지 오월에 될지 아직은 모르지만 좀 계속해서 시장은 그래도 기대감을 좀 높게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가격은 좀 안정감을 찾고 있고, 또 거기다가 이번에 그 바이든 대통령이 전략 비축유 목요일 날, 예, 맞아요.
예, 방출하죠.
목요일 날 그 대규모 좀 전략 비축유 방출 계획을 발표를 했고, 그게 예전에는 그 비축유 발표가 있었는데 예전에 유가가 잘 반응을 안 했는데요. 목요일 날은 국제유가가 칠 퍼센트 폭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미국의 이제 의지를 좀 국제유가도 좀 약간 반영을 한 거죠. 어, 미국이 좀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구나, 국제유가를.
네.
그러니까 그게 규모를 떠나서라도 시장이 좀 먹혔다는 거. 음. 이런 부분들은 일단 원자재 가격 좀 안정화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경기 둔화 우려가 이제 글로벌 증시의 최대 부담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삼월 그 수출입 동향 또 무역 수지 나왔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하고 또 일 분기 실적 이런 걸 근거로 할 때 우리나라의 올해 경기 침체 우려가 좀 사실인지 아니면 약간 뭐 그냥 우려 수준인지 뭐 위험한 수준인지 실제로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그러니까 우려가 맞는 것 같아요. 침체보다. 그러니까 경기 둔화는 이제 성장률이 둔화되는 거고 침체는 이제 역성장 가는, 마이너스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침체로 보는 의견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뭐 대부분의 이제 전문가분들도 그렇고, 뭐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미국도 연준 의장이 성장률을 이 퍼센트대로 조정한 것처럼 한국도 마찬가지로 뭐 전 세계 다 똑같죠. 지금 경제 성장률은 다 조정을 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경기 둔화는 뭐 그거는 뭐 현실화되고 있고 이미 근데 그건 주가에 또 충분히 반영이 됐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 가을부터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 경기가 그 경기 동행지수, 선행지수가 다 꺾였거든요, 사실은.
예.
예. 지금 그 금요일날 발표된 그 수출입 데이터를 봐도 수출은 여전히 뭐 정말 좋습니다. 역대 뭐 최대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 작년 삼월 수출도 많았거든요.
십팔 퍼센트 성, 성장. 예. 네.
근데 그거보다 훨씬 많은 수출액이니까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의 매출은 문제가 없어요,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나 다행스러운 상황인데 관건은 이제 무역 수지가 적자난 거죠, 이번에.
예.
근데 적자폭은 줄었더라고요.
예.
예, 한 일억, 일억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이게 많이 축소됐는데 그래도 아직은 적자니까 그 얘기는 아무리 매출을 많이 일으켜도 원가에 문제가 생긴 거죠.
네.
뭐 이런 이제 국제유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결국 나중에 침체까지 가는 거 아니냐.
예.
예. 그리고 계속 이렇게 경상수지 적자나면 외국인들 자금 빠져나가고 이런 것도 이제 경제 부담이거든요, 사실.
아.
그래서 결국엔 지금 뭐 여러분들이 침체까지 아직은 너무 이른 거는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기업들 매출은 잘 나오니까 수요 좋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전쟁이 장기화되고 물가가 계속 높고 유가도 못 잡히고 뭐 니켈 가격 계속 오르고 막 이런 변동성이 이게 그냥 사월, 오월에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뭐 여름까지도 이어지고 막 이러면 침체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상황에선 높지 않은 시나리오지만 이 국제유가나 원자재 가격의 흐름에 따라서는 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건 좀 염두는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 뭐 우려감은 여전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여전히 뭐 있습니다.
음, 예.
네.
근데 어쨌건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짚어봤던 호재, 악재 이런 걸 다 이제 감안을 해도 뭐 사월달 증시는 그래도 조금 반등을 해가지고 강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실제로 증권사들도 뭐 이제 예상 코스피 수치도 막 발표하고 했던데 대체적으로는 어느 정도로 보-, 좀 평균적으로 봅니까?
네, 맞습니다. 아, 제가 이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데이터들을 뽑아봤는데 그 케이비증권이 이천육백이십에서 이천팔백오십 정도 잡았고 이제 키움증권이 제일 높아요.
네.
상단이 이천구백오십까지 잡았어요.
이천구백오십.
예.
네.
그 다음에 한국투자증권이 이천팔백팔십, 신한금융이 한 이천팔백오십, 하나금융, 삼성이 다 이천팔백오십.
네.
그러니까 다 비슷해요. 이게 그 밴드 상단이 거의 이천팔백오십에 거의 좀 비슷하게 수렴이 돼 있고 하단은 이천육백 초반.
네.
정도. 그래서 이제 주요 증권사들이 이렇게 좀 했는데 좀 특징적이었던 게 삼성증권이 제가 알기로는 좀 보수적인 톤을 그동안 가졌었는데 단기 매수 쪽으로 좀 약간 투자 의견을 좀 변경을 일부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각을 좀 긍정적으로 선회를 해줬고, 대신증권도 굉장히 좀 보수적이었거든요. 근데 사월 초에 제가 읽어보니까 사월 초 지나면서 글로벌 증시가 좀 상승 추세로 좀 전환을 할 것 같다.
네.
이런 좀 일부 긍정적인 예상도 좀 해줬습니다. 근데 어쨌든 큰 틀에서는 뭐 추세 상승보다도 지난 몇 달간 좀 안 좋았잖아요. 근데 사월만큼은 좀 어느 정도 회복은 되는데 이게 뭐 추세 전환까지는 아직은 아니다.
네. 네.
이런 좀 얘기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지수보단 종목을 보자.
아.
그러니까 숲보다 나무를 볼 시점이다, 여전히.
이제 문제는 원달러 환율인데 이게 뭐 천이백이십 원 이상 갔던 게 이제 천이백십 원대로 조금 약간 안정은 됐는데, 물론 뭐 금요일 날 또 다시 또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 외국인 매수세는 그래도 여전히 좋지 못하지 않습니까? 결국 매도가 아직도 지속되는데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계속. 그러니까 지금 삼월 달에 오조 원을 팔았거든요. 삼월 한 달간 외국인이 판 게 오조 원이 넘어요.
예.
근데 그 중에 삼 점 사조 원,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를 반도체를 팔았어요.
네. 아.
거기에 그냥 다 집중해버린 거예요. 전기전자.
네.
그쪽에 집중을 했고, 그 외에 뭐 화학주, 제약업종, 뭐 자동차 이런 순인데 보시면 다 경기 민감 업종이고, 거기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주들이 좀 속해 있는, 그러니까 반도체도 좀 약간 피해주고, 뭐 화학주, 자동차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경기가 좀 안 좋아지면서 전쟁 리스크를 받아서 실적이 좀 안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좀 일부 팔았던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외국인들이 이 와중에도 보면 철강이라든가 금융, 인터넷, 통신주는 샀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쪽은 오히려 전쟁 수혜주도 일부 있고, 금융 쪽은 금리 인상 수혜주고, 인터넷은 규제 완화, 그죠? 이런 걸 보면은 또 괜찮다고 보는 건 또 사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한국 증시에 대해서 무차별적으로 매도보다도 특정 좀 약간 지금 경기가 안 좋거나 이럴 때 영향을 받는 기업을 좀 선별해서 매도를 많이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물론 여기에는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나라 이슈라기보다는 지금 이번 주에도 중국의 지표 보셨지만 너무 안 좋게 나왔잖아요. 제조업 지표가. 부동산 빼곤 다 안 좋더라고요. 특히 소비 부분.
네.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안 좋은데, 결국 외국인들도 이렇게 신흥국 경기가 지금 전쟁이 나가지고 안 좋으면 당연히 한국에 타격을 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취약한 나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한국과 일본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일본 원화가 더, 엔화가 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수출 경쟁을 하는 우리나라한테는 당연히 또 더 부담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원자재 가격이 올라갈 때 항상 한국이 과거부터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그러니까 리스트를 세워보면은 top five 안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항상 한국이 피해 국가로. 그래서 이런 이제 과거의 데이터들 때문에 외국인들의 지금 상황에서 일단은 신흥국 내에서도 좀 한국, 뭐 그리고 중국도 많이 판다고 하더라고요. 중국과 한국을 좀 선별해가지고 계속 매도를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내부적인 요인, 외부적인 요인 이런 것들이 좀 맞물려서 지금 매도를 좀 거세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많이 팔고 있는 있지만 외국인들이 그래도 매수한 아까 말씀드린 종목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쪽이었습니까?
네. 이번 주에 매수를 많이 한 거는 엘엔에프입니다. 그 엘엔에프 칠백사십칠억 매수했고요.
네. 네.
삼성 에스디아이를 육백육십오억, 그 다음에 네이버를 사백팔십칠억, 엘지이노텍을 삼백팔십육억, 현대차를 삼백오십삼억, 그리고 안랩을 삼백사십구억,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삼백십육억 샀고요. 카카오를 삼백육억, 그리고 현대중공업을 이백팔십칠억 정도 샀습니다. 이번 주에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산 특징은 이차전지예요.
네.
이차전지 소재, 셀업체 이쪽을 굉장히 많이 샀고, 일부 인터넷, 조선, 그리고 안랩 같은 경우는 외국계 뭐 펀드나 뭐 ETF 이런 데서 들어왔다는 얘기도 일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랩을 좀 일부 샀던 것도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아홉 개네요. 매수 종목이.
아홉 개인가요? 제가 열 개 아닌가?
예. <laughs> 네.
<laughs>
예. 그리고 이번 주에 기관들이 많이 담은 종목은 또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
네. 기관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삼성 에스디아이를 구백이십일억 샀고요.
네.
엘지 에너지솔루션을 팔백이십육억 샀고, 엘엔에프를 칠백구십사억 샀고요. 신한지주를 육백이십억 샀고, 삼성전자를 사백구십팔억 샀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삼백구십팔억, 에스오일을 삼백구십칠억, 그리고 현대차를 삼백구십일억, 기아를 삼백팔십이억, 그리고 카카오를 삼백칠십사억 샀습니다. 거의 뭐 외국인하고 비슷한 업종들을 고르게 샀어요. 이차전지, 뭐 일부 금융주, 그다음 자동차, 인터넷, 그러니까 거의 좀 비슷하게 좀 낙폭이 과대했던 이런 그 성장주들 일부를 좀 매수했던 것 같습니다.
이차 전지, 예. 네, 개인들은 이번 주에 어떤 종목을 주로 매수했습니까?
네, 개인들은 이번 주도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오천오백팔억 샀고, 두 번째도 삼성전자입니다.
예.
삼성전자 우선주를 천삼백이십사억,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천백오억, 두산중공업을 천십일억, 포스코홀딩스를 육백구억, 에이치엠엠을 오백육십억, 그리고 엘지전자를 사백구십이억, 엘지이노텍을 삼백구십사억, 그리고 일동제약을 삼백팔십삼억, 컴투스홀딩스를 이백팔십삼억, 그리고 엘지생활건강은 이백칠십육억 정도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는데, 어쨌든 여전히 반도체를 굉장히 좋아해요.
우선주.
반도체 한국의 대표 기업 두 개를 집중적으로 좀 매수를 해줬고, 낙폭이 컸던 기업들입니다.
네.
대부분 다.
예.
예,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일부 개별주 좀 제외하고는 거의 뭐 낙폭이 컸던 대형주를 이번 주에도 많이 샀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또 개인들은 열한 종목인데, <laughs> 예.
<laughs> 예.
근데 보면 개인들이 역시 말씀대로 낙폭 큰 대형주를 주로 많이 매수하지 않습니까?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게 지금 어느 정도 뭐 성과가 있는지도 약간 뭐 미지수입니다만은 이런 쪽 말고 또 다른 쪽으로 좀 매수하는 게 더 낫지도 않느냐 이런 식의 그 제안들도 있는데 보시기에 뭐 예, 조금 더 유망해 보인다 하는 쪽이 있다면 <clears throat> 어떤 쪽일까요?
지금 장세 자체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우리나라 대형주한테 좀 불리한 장세 맞아요, 아직은.
네.
그러다 보니까 대형주가 좀 부진한데, 그러니까 길게 보면 대형주가 또 언젠가 오르겠죠, 당연히. 뭐 성과 나겠지만 지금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시장 참가자들이 대부분 중소형주로 많이 좀 이렇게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네.
주요 주체들이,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대형주 일변도보다도 중소형주 중에서 좀 저평가된 기업들도 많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시장의 색깔 자체가 좀 중소형주를 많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니까. 그리고 건설 중소형주가 좀 올랐다고 해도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뭐 퍼가 두 배, 세 배 이런 기업들이 많으니까 뭐 상대적으로 이렇게 비싼 기업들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좀 이렇게 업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실 때 중소형주 중에서도 뭐 너무 비싼 걸 하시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value가 싼 것들 찾아보시고, 또 반도체도 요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부진하지만 중소형 장비주들도 뭐 물론 아주 좋은 건 아닙니다. 강한 건 아닌데 지금 반도체 투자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전 세계적으로.
음.
우리나라도 뭐 세액공제 얘기도 좀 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반도체도 그냥 삼성 하이닉스만 바라볼 게 아니라 장비 쪽에서 한번 수혜받을 기업이 뭔가 이런 것도 고민해보면 좋은 좀 투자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예, 반도체 세공제. 네. 네.
네.
이번 주에 많이 오른 업종은 또 어떤 쪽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번 주에 좀 많이 오른 업종은 전선주들이 십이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네.
통신장비 회사들이 육 점 육 퍼센트, 정유업종이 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이차전지 생산하는 업체들이죠.
네.
오 퍼센트, 광고가 사 점 팔 퍼센트, 자동차 대표주가 사 점 삼 퍼센트, 교육회사가 삼 점 구 퍼센트, 골프 관련 기업들이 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화장품이 삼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손해보험이 삼 점 칠 퍼센트, 사료업종이 삼 점 육 퍼센트, 휴대폰 부품이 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엔터사가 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좀 섞여 있긴 한데 좀 낙폭 컸던 기업들을 대표적인 게 이차전지, 자동차가 좀 이렇게 낙폭과대주 중에서는 좀 돋보였고, 화장품까지 좀 돋보였고, 최근에 주도주가 손해보험 같더라고요.
네.
손해보험주는 이번 주도 굉장히 좀 좋은 모습 보였고, 엔터주들도 여전히 주도주로서 좋은 흐름을 이번 주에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염 이사님이 선정한 이번 주에 보고서 듣는 순서입니다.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예, 오늘은 이제 저희 당사에서 나온 겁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정홍식, 조은혜, 정재호 애널리스트가 Value and Growth라는 자료가 있는데, 저희 당사가 이제 매월 그 중소형주 이제 자료를 좀 써요.
네.
그래서 거기에 소개를 해드리면 디지털 엑스레이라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우리 뭐 치과라든가 이런 데 가면, 아니 정형, 예, 정형외과 가면 엑스레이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의료 장비네요.
옛날에 엑스레이를 그냥 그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찍어가지고 이렇게 판에 딱 붙여가지고 보잖아요.
예.
그 옛날 그거는 이제 아날로그 방식. 근데 요즘에는 다 컴퓨터로 해가지고 화면으로 디지털 방식으로 하는데, 그 디지털 엑스레이 한번 공부해보자라는 그런 자료로 나왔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고, 일단 이걸, 이 자료를 쓴 이유는 뭐냐면 이것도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자하실 때 올해 이런 좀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어느 때보다 실적을 중심으로 한 지금 기업 발굴이 중요시 되고 있다. 그래서 실적 좋은 게 뭔데? 이걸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한번 이제 이런 디지털 엑스레이도 한번 고민을 해보자 라는 그런 자료 같고, 그리고 이 엑스레이 산업이 국내 업체들이 과거 십 년간 연평균 십삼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했고, 대부분이요 유럽과 미국에 지금 수출을 많이 한다고 해요. 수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좀 많이 있고, 그 디지털 엑스레이 장비에서 제일 중요한 게 detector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걸 만드는 기업이 있는데, 이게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게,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찍어가지고 그걸 우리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 있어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화면에 표시해 줄 수 있게 변환해 주는 장치래요. 그래서 요 detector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 기술은 옛날부터 있었대요. 천구백 년대부터 아날로그도 이 detector가 있었는데 이 디지털로 넘어가면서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다만 리스크는 중국 회사들도 이걸 좀 시작을 하고 있대요.
예.
그래서 중국 업체들이 좀 성장하는 건 국내 기업들한테 조금 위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시장이 좀 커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디지털 엑스레이 장비를 그냥 사가지고 병원에서 설치해서 쓰는 수요도 있지만 아날로그 장비를 쓰는 데도 많대요. 여전히. 근데 그 아날로그 장비를 교-, 디지털로 교체를 할 수가 있대요.
네.
새로 안 사고. 그럼 비용이 엄청 줄 거 아니에요.
약간 리스 비슷하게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 detector만 교체하면 된대요.
아.
그것만 교체를 해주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
예.
그러니까 기존 새로운 기기 구입 비용보다 팔십 퍼센트 싸게 할 수가 있대요.
예.
그럼 디지털로 바로 바꿔버리는 거죠.
네.
그 수요가 커지는데, 그렇게 보면 detector 만드는 회사들이 좀 수혜를 많이 받겠죠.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그리고 시장 규모로는 흉부, 정형외과, 내과에 쓰이는 엑스레이 장비가 시장 큰데 가장 성장성이 높은 거는 치과라고 합니다.
아.
치과가 굉장히 요새 이제 엑스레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관련 기업으로는 제가 그냥 기업명만 말씀드리면 이 detector를 만드는 기업은 뷰웍스, 레이언스, 디알텍 요 세 개 기업이 있고, 이 장비 만드는 기업 있잖아요.
네. 네.
엑스레이 장비 만드는 기업은 의료용으로는 제노레이, 디알젠 요게 있고, 치과용으로는 바텍과 레이 요런 기업들이 이제 국내에 있으니까, 근데 그 안에서 두 개 기업을 분석을 해놨어요. 이번 자료에서 뷰웍스하고 디알텍은 분석을 해놨으니까 한번 저희 당사 홈페이지에 무료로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염블리의 보고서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아, 요거는 이제 미디어 광고 쪽 이제 사실은 업종인데, 뭐냐면 이제 제가 드라마 얘기는 그전에도 워낙 많이 했으니까 드라마 내용 비슷해요. 중소형 제작사도 좋아지고, 이건 아마 이제 많이들 기억하실 것 같고, 오늘 이 보고서에서 제가 저도 몰랐던 사실 하나를 좀 말씀드리면, 이제 광고가 좀 바뀌는 것 같아요.